네, 저희는 전자기기 중고거래 사이트 용산위의 독산팀입니다. 네, 저희는 기획, 설계, 시연, 구현, 테스트, Q&A 방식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프로젝트를 선정하게 된 배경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프로젝트 주제를 논의하는 과정에서 이제 신문기사나 이제 논문에서 봐왔던 중고거래의 불편한 점들이 있었고, 이에 대해서 개선 아이디어가 실현 가능하다는 가능성에서 전자기기 중고거래 사이트 개발을 주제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위에 있는 이 논문은 중고나라, 번개장터, 당근마켓과 같은 이제 플랫폼에서 사용자 평가를 기반으로 도출한 내용인데요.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중고 물건의 특성상 시세를 알기 어렵다라는 부분도 언급을 하였고요. 그래서 저희의 첫 번째 중고거래 불편한 점은 물건의 시세를 알기가 어려워서 소비자가 제품의 가격을 일일이 조사해야 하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랑 세 번째는 저희가 신문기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이 아래에 있는 신문기사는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민팃이라는 중고폰 ATM 매입기입니다. 처음에는 중고폰 ATM 매입기에다가 핸드폰을 놓고 가격을 평가해준다라는 되게 이제 사용자가 아무런 것도 진행을 하지 않고 핸드폰만 넣어도 가능했었는데, 이제 이 신문기사는 어떤 내용이었냐면요. 핸드폰 가격 평가를 받을 때 ATM 기계마다 평가가 다른 부분이랑 분명히 새 부품으로 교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교체 전과 평가가 동일하다라는 부분들이 종종 발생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사례를 보면서 저희는 중고거래의 불편한 점이 두 번째가 중고 거래의 중재자 역할이 존재하지 않아서 상품의 품질과 가격 표준화가 어렵다라는 특성이 이제 불편한 점은 두 번째였고요. 세 번째는 가격 평가 시스템이 도입되고는 있습니다. 민팃처럼. 그런데 아직도 여전히 가격 평가에 오류가 존재하고 평가 결과에 대한 근거가 부족하다는 불편한 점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래에 세 가지 개발 목표를 두고서 이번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합리적인 등급 기준을 제시를 하고자 하고요. 그리고 머신러닝과 데이터 분석을 활용해서 가격 표준화를 실현하여서 거래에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중고거래 투명성과 신뢰성을 높이고자 이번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의 서비스 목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최종 목표는 판매자랑 구매자로 구별이 됩니다. 판매자는 정확한 가격 선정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요. 구매자에게는 신뢰할 만한 상품 정보를 제공을 하고 공정한 가격에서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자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의 세부적인 목표는요. 첫 번째가 가격 산정인데요. 저희가 가격 예측 서비스랑 그리고 현재 최신 시세, 시장 동향을 정보를 제공을 함으로써 가격 산정에 도움을 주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등급 기준을 제시하는 부분인데요. 저희가 중고 제품의 외관이라던가 작동 상태, 부속품 여부 등을 고려해서 제품의 정확한 평가를 위한 등급 기준을 제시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간편한 절차로 제품 정보를 입력하고 실시간으로 적정 가격을 추천받는 사용자 친화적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 기획에 앞서서 벤치마킹을 진행했었는데요. 잠시만요. 지금 오류가 떠가지고.
마우스 움직여 보시겠어요?
마우스는 됩니다. 지금 화면이 안 좋아서. 네, 지금 옆을 보고 할게요.
이거 보시면.
네. 지금 현재 중고나라랑 번개장터 당근마켓 벤치마킹을 진행하였는데 저희 특징과 그리고 방문자 수를 확인한 결과 당근마켓이 현재 이제 사용자 1위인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조사를 해본 결과 시세 금액이랑 조회 그리고 최저, 최고 평균가 조회가 중고나라에서는 가능했지만 그 외 번개장터나 당근마켓에서는 시세 조회라던가 그 외의 기능에 대해서는 제공되지 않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 애플리케이션 기능과 서비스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메인 페이지를 기준으로 총 5개의 페이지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로그인과 회원가입, 네, 기본 서비스죠. 그리고 중고거래 부분은요, 이제 저희가 게시글을 확인하고 그리고 게시글의 상세 화면 페이지와 그리고 이제 검색 기능, 그리고 게시글 생성 기능이 있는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는 이제 my page로서 저희 게시글, 판매 게시글을 이제 등록한 그 목록과 그리고 찜한 상품 목록이 나타나는 페이지이고요. 이제 네 번째 페이지는 저희가 가격 예측을 진행하는 AI 예측 페이지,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는 저희가 시세를 보여주는 중고가 리포트 페이지 총 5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아키텍처인데요. 저희는 총 데이터 수집과 유저 서비스 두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는 저희가 데이터 수집은 Airflow를 기반으로 해서 중고 사이트 대표 3사에 있는 데이터를 매일 자정 1회 크롤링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가 S3에 있는 이 DB에 저장이 되고요. 그러면 이 저장된 데이터를 가지고서 전처리를 진행을 하면 상품 등급 및 용량, 그리고 상품 판매 가격, 그리고 상품 모델 이렇게 세 가지가 데이터가 나오게 되고 이 데이터는 저희 DB에 저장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DB가 만약에 오류라던가 중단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부작용을 제거하기 위해서 백업용으로 S3에 한 번 더 이 데이터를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데이터 수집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user 서비스는 총 세 가지 flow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는 중고 리포트를 보여주는 flow인데요. 데이터 기반의 실시간 superset을 활용해서 이제 이 데이터 처리된 것을 React에게 반환되면은 이 React를 통해서 소비자한테 리포트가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flow는 가격 예측인데요. 이 데이터가 있는 이 Postgres에서 데이터가 이제 FastAPI에 있는 모델을 학습이 되고 여기서의 데이터가 React로 반환되면서 이 부분이 소비자한테 전달이 됩니다. 마지막은 저희가 이제 이 외에도 분명 소비자가 이 서버에서 요청하는 부분들을 처리하는 기능이 이제 Spring Boot로서 이제 서버에서 요청을 하게 되면은 그것을 반환해서 React를 통해서 이제 소비자한테 반환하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ERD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웹 DB랑 모델 DB로 나누게 되는데요. 가볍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총 웹 DB는 5개의 테이블이 있습니다. 회원관리 테이블, 판매 게시글 테이블이 있고요. 상품 이미지 테이블이 있는 이유는요. 저희가 게시글마다 이미지 장수가 다른데 그 게시글 수정이나 삭제할 때 저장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상품 이미지 테이블을 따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user like cell은 좋아요 정보인데 저희가 게시글 아이디랑 회원번호를 통해서 내가 찜한 상품 조회를 하기 위해서 있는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메시지는 저희가 수신과 발신 메시지함 기능 구현에 필요한 정보를 담은 테이블입니다. 네, 다음은 모델 DB 테이블인데요. 저 모델 DB 테이블은 먼저는 product라고 해서 제품에 대한 고유 아이디, 예를 들어서 뭐 아이폰 12, 뭐 아이폰 14 프로 이런 이제 고유 아이디와 공통적인 사양, 내장 메모리라던가요. 아니면은 이제 그 외의 부분들이 여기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폰 데이터에는 이 핸드폰에 대한 공통적 사양 외에 나머지 사양들을 관리하는 테이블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최대 뭐 비디오 재생 시간이라던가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phone capacity cost는 핸드폰 용량별 원가를 관리하는 테이블이고요. 이제 product grade는 이제 상품 등급을 관리하는 테이블입니다. 다음으로는 crawling phone 테이블은요. 제가 crawling한 이후에 전처리 완료된 데이터를 저장하는 테이블이고 마지막 phone model 이제 resource는 저희가 가격 예측 결과를 이제 관리하는 테이블입니다. 네, ERD는 여기까지이고요.
네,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가격 예측 부분으로 모델을 어떻게 설계했고 어떻게 분석을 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는 저희가 목표를 설정을 하였는데요. 핸드폰 기종, 내장 메모리, 즉 기가바이트 말하는 부분이고요. 등급에 따라서 가격을 예측한다라는 목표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는 총 5가지를 좀 고민을 했습니다. 첫 번째가 중고거래가에 영향을 많이 주는 변수에 대한 고민을 했었고, 그 결과 제품의 성능이랑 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가격에 영향을 좀 줄 것이다 라는 이제 저희가 결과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독립변수랑 종속변수에 대한 고민을 했었고, 제품 성능이랑 선호도가 독립변수에 들어가게 되고 종속변수는 중고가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결과값이 연속적인 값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회귀 모델을 사용을 하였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독립변수가 이제 많을 경우에 저희는 이제 회귀 모델 중에서 앙상블 기법의 알고리즘을 사용하기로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어떠한 데이터를 수집할 거냐라고 했었을 때는 중고 사이트 대표 3사, 중고나라, 번개장터, 당근마켓의 데이터를 크롤링을 통해서 수집을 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 목표를 기반으로 저희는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일단 크롤링을 통해서 수집된 데이터가 이 첫 번째 있는 이 표인데요. 먼저는 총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제품의 성능, 제품에 대한 선호도, 그리고 종속 변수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는 게시글의 제목과 내용을 수집을 하고요. 그리고 선호도에 관련된 부분은 조회수랑 좋아요수, 그리고 게시글 등록 시간을 이제 크롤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판매가, 결국 중고가도 이제 수집을 합니다. 그러면 이 5개의 테이블에 대해서, 6개의 테이블에 대해서 어떤 전처리 과정을 거치냐라고 봤었을 때는 먼저는 제품명과 내장 메모리, 등급 추출을 제목과 내용에서 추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등급은 카테고리가 아니라 점수화를 통해서 이제 int 타입으로 이제 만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품명과 내장 메모리에 따른 사양도 매핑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렇게 매핑이 되지 않는 제품명과 내장 메모리가 있을 경우에는 데이터의 오염을 막기 위해서 제거를 진행하고 마지막으로는 이상치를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제품 선호도 부분도 저희가 좀 고민을 하였는데 분명히 좋아요와 조회수는 사이트별로 방문자 수가 다르기 때문에 좀 너무 무분별하게 좋아요랑 조회수를 넣는 게 아닌가라고 고민했었어서 이제 사이트 방문자 수에 대비 가중치를 부과하여서 차등 적용을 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하였고요. 게시글 등록 시간은 이제 데이터 형태가 몇 분 전, 몇 시간 전 이 게시글을 올렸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을 시간 기준으로 통일화를 진행하여서 총 이렇게 사양 부분과 그리고 선호도 부분, 그리고 마지막 이제 Y값 부분으로 데이터를 만들었고요. 모두 다 이제 int랑 float 타입의 데이터입니다.
예, 이렇게 전처리를 한 이후에 저희는 데이터 구조를 확인하였을 때 선형 구조의 데이터와 비정규 분포의 데이터임을 확인을 하였는데요. 이 부분은 다중공선성을 확인을 하였을 때 hours, 그러니까 시간 단위, 이 사람이 언제 게시글을 올렸는지에 대한 그 데이터 외에는 모두 다 데이터의 상관관계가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고 그 외에는 히스토그램도 확인하였을 때 데이터 구조가 비정규 분포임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기반으로 스케일링을 진행을 하였는데 이제 원래는 이상치가 확인이 되어서 이상치를 제거를 하는 게 맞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진행하는 모델 자체가 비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상치에 조금 덜 민감하다는 점을 좀 반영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이상치가 나타나는 부분이 핸드폰 사양인데 사실 핸드폰 사양은 핸드폰마다 이제 업그레이드 되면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 이상치를 제거하면은 핸드폰 아예 카테고리를 없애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핸드폰 사양의 데이터의 중요성을 좀 확인해서 이상치를 제거하는 대신에 스케일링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로그 변환과 정규화를 진행하였는데 이제 저희가 어쨌든 이상치가 조금 존재하고 데이터의 범위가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그 스케일을 줄이고 그 이후에 정규화를 조금 더 적합하게 진행을 해서 이런 식으로 스케일링을 진행하였고 그 이후 결과도 분포는 스케일링은 조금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비정규 분포의 데이터임을 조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이렇게 스케일링된 데이터를 가지고서 모델 최적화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모델 최적화할 때는 grid나 random search CV가 아니라 Optuna라는 프레임워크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grid search나 random search보다는 Optuna라는 이 프레임워크가 학습 시간이 빠르고 조금 더 높은 정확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 조금 더 자동적으로 최적의 파라미터를 선정해 주기 때문에 Optuna를 사용해서 모델 최적화를 진행을 하였고 그 결과 지금 옆에 있는 이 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총 4가지 모델을 진행을 하는데 모두 다 앙상블 기법의 모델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저희가 이제 제일 성능이 좋았던 이제 모델이 여기 맨 밑에 보시는 89%의 베스트 모델인데요. 저희 이 모델은 동일하게 9,331개의 데이터를 학습시켰고 테스트 사이즈는 0.3으로 진행해서 학습을 시켰습니다. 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89%가 나온 이유도 뒤에서 설명을 하겠지만 먼저는 이제 지금 이 네 가지 모델 간의 성능 차이가 막 그렇게 엄청 많이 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분석을 해봤더니 이 랜덤 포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앙상블 기법이지만 bagging 모델이고 이 나머지 CatBoost, Gradient Boost, XGBoost는 boosting 모델이기 때문에 학습 방식이 비슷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 학습 간의 성능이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 89%의 모델을 통해서 예측한 결과값인데요. 먼저는 저희가 총 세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파란색 테이블을 보시면은 아이폰 12, 128, 이제 뭐 미개봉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래량은 지금 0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여기 이 두 파란색 테이블은 거래량이 없는 데이터인데 저희가 원래는 이제 모델을 선정했었을 때 그냥 평균값으로 굳이 모델 돌리지 않고 평균값으로 내도 되지 않냐라고 저희가 고민했었는데 실제로 거래량이 없는 데이터는 평균값으로 진행할 경우에는 소비자한테 예측 가격을 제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머신러닝 모델을 통해서 가격을 예측을 진행하였고요. 실제로 여기서 보시면은 기가수가 높은 것이 조금 더 가격이 더 높게 산정돼서 예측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빨간색 테이블을 보시면 되시는데요. 이 빨간색 테이블은 지금 아이폰 12 64GB의 등급만 다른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봤었을 때는 등급별로 미개봉이 이제 제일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S급, A급, B급으로 내려갈수록 가격이 점점 내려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부분은 파란색 테이블을 보시는 부분인데요. 파란색 테이블은 이제 아이폰 12에 128GB 동일하고요. 근데 A급과 B급 등급이 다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예측 결과를 확인해 보니까 저희는 A급이 높을 줄 알았는데 사실상 B급이 조금 더 가격이 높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저희가 조금 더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제 그 예시로 갤럭시 S22를 가지고 왔습니다. 갤럭시 S22도 동일하게 이제 S급과 뭐 미개봉 이 부분은 가격이 높게 나왔는데요. A급과 B급을 봤었을 때 B급이 조금 더 가격이 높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부분을 확인해 보니까 기존의 데이터에서 최소값과 최대값을 봤었을 때 최대값이 A급이 조금 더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조금 더 확인해 봤더니 두 가지의 이제 부분을 발견했는데 첫 번째는 실제로 B등급의 최고가랑 A등급의 최고가를 비교했을 때 B등급의 최고가가 높은 경우가 실제 사이트에서 존재를 했고요. 두 번째는 S급 최고가랑 A급 최고가도 같은 경우가 존재했습니다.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기존의 중고 사이트에서 등급과 가격 기준이 좀 모호하기 때문에 주관적으로 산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편차가 조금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최대한 데이터 필터링을 꼼꼼히 한다고 했었는데 등급 부분이 필터링이 오류가 존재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갤럭시 S22의 가격 분포도이거든요. 근데 이 노란색 부분이 지금 잘못 매칭된, B급으로 잘못 매칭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냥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원래 갤럭시 S22 256기가 B급의 최고가는 지금 여기서 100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100만 원이 아니라 59만 원이 실제 최고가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부분으로 저희 모델이 89% 정도가 나왔다는 부분과 그 외 데이터 예측 부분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도 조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가 시연 영상을 먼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원가입 진행 중이고요. 다음은 로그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 중고거래 게시판입니다. 이 부분은 중고가 리포트 부분입니다. 네, 다음은 중고가 예측 페이지입니다. 네, 다음은 상세 페이지 내용입니다. 네, 다음에 찐 목록 가면은 이렇게 좋아요 누른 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은 메시지 전송 중입니다. 네, 다음은 다른 이제 아이디로 로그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까 유저한테 온 메시지를 볼 수 있고요. 답변도 지금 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프로젝트의 웹 개발 중 backend 파트를 담당한 김강직입니다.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선택한 기술 stack과 간략한 소개와 사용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웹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HTML, CSS, JavaScript고요. 빠른 UI 개발과 깔끔한 디자인을 위해 Bootstrap을 사용했습니다. Frontend framework로는 React를 선택했는데 React는 재사용 가능한 UI를 구성하는 데 효율적이고 코드의 가독성과 유지보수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또한 저희는 API 방식을 사용해 개발을 진행했는데 React는 client side rendering 방식을 지원해서 API를 효율적으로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backend framework로 Spring Boot를 선택했는데 그 이유는 Spring Boot는 개발자가 애플리케이션을 빠르게 구축하고 runtime 환경에서의 동작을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Spring Boot는 안정성 면에서도 뛰어난데 JUnit과 같은 테스트 메커니즘을 제공해서 저희가 테스트 기반 개발을 진행했는데 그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됐고 그래서 저희는 안정성 때문에 Spring Boot를 선택했습니다. DB로는 Postgres를 사용했는데요. 그 이유는 오픈소스로서 유지보수 비용이 적고 다양한 확장 기능을 통해 확장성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또한 SQL 표준을 준수해서 사용하는 데 어려움 없이 강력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의 클라우드 서비스 선택은 AWS의 EC2, S3, 그리고 RDS입니다. EC2는 확장성이 뛰어난 컴퓨터 능력을 제공하여 저희가 서버 배포를 하기 위해서 사용했고 S3는 데이터를 담는 저장소 역할을 하는데 저희는 이제 게시글 등록할 때 이미지 업로드와 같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S3를 사용했습니다. RDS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손쉽게 설정하고 운영할 수 있게 해주어 저희가 이제 백업, DB 백업, 복구, 패치 관리와 같은 운영 부담을 줄여주어 RDS를 사용했습니다.
데이터 엔지니어 부분은 뒷장의 대표 기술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데이터 전처리를 위한 파이썬과 파이썬 라이브러리, 배포를 위한 리눅스, AWS, ETL 자동화를 위한 Airflow, 시각화를 위한 Superset, 그리고 crawling을 위한 라이브러리들을 사용했습니다. Data scientist 분야에서도 엔지니어링과 마찬가지로 분석과 전처리를 위한 파이썬 라이브러리들을 사용했고 그 과정에서 문자열 처리를 위하여 파이썬의 정규 표현식 모듈인 Re를 사용했습니다. 또 전처리 코드의 재사용성이 높고 파이프라인 구축을 하기 위해서 .py 파일 형식을 활용하여 모듈화 단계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이후 머신러닝 모델링을 위해 scikit-learn과 모델 저장과 load를 위한 피클을 사용했고 데이터 시각화를 위해서 Matplotlib과 Seaborn을 활용했습니다. 또한 모델링을 진행하면서 hyperparameter 최적화를 위해 Optuna framework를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역할별 분담 및 구현 내용인데요. 왼쪽은 역할별 분담 및 구현 내용을 정리한 내용이고 우측은 저희가 이제 대표 기술이라던가 저희가 공들인 부분만 대해서 이제 설명을 추가했습니다. 먼저 front는 사용자 친화적인 UI를 제공하기 위해서 제공하여 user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또한 저희 backend 쪽에는 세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기술이 있는데요. 일단 JWT는 다른 뭐 쿠키나 세션과 같은 방식도 있지만 서버 요청의 처리 부담을 줄이고자 저희는 JWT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또 FastAPI를 모델 서빙에 사용한 이유는 뭐 Flask와 같은 다른 대안이 있지만 무엇보다 사용하기 쉽고 빨리 개발할 수 있어서 FastAPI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EC2 instance를 이제 front, backend, 모델 서빙, 그리고 Superset 이렇게 다 나눠서 구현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한 부분에서 문제가 생겨도 다른 부분에서는 영향을 미치지 않아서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하는 부분이 이제 영향이 가지 않고 어느 부분에서 오류가 생겼는지 어느 부분을 고쳐야 하는지를 빨리 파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이렇게 각각의 서버를 구현했습니다. 또 데이터 시각화를 위해서 이제 Apache Superset을 사용하였고 Airflow는 매일 새로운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scheduling과 trigger 관리 기능을 제공해줘서 또 Airflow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독립된 Superset과 Airflow 서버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프론트 백을 나눠서 배포한 이유와 같은 이유입니다. 또한 이제 data scientist 부분은 이제 앞에서 도희님이 이제 뭐 전처리 모듈화와 모델 최적화에 관련된 내용을 얘기해 주셔서 예, 이상 여기에 대해 역할별 분담 및 구현 내용에 대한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협업 툴과 프로젝트 산출물만 간단하게 소개를 할 텐데요. 저희는 구글 드라이브랑 GitHub, 노션, 슬랙을 활용해서 협업을 하였고요. 산출물은 이제 프로젝트 개발서부터 이제 뭐 WBS 기능 명세서, 테이블 정의서, ERD, 아키텍처, 그리고 지금 최종 결과 보고서랑 시연 영상, 웹사이트 이렇게 산출물을 이제 나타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단위 테스트 진행한 부분인데요. 회원 관리 총 5건, 그리고 게시판 총 5건, 이제 그리고 JWT 총 5건, 이건 잘못되어 있는데요. 네, AWS 총 3건, 메시지 총 1건에서 총 19건의 단위 테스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저희 이제 소개는 여기까지 드리고요. 질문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